오늘은 바이비트 referral 적용하여 가입하는 방법부터 신원 인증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에는 referral이라는 추천인 제도가 존재하며 referral 코드를 입력하여 가입을 하면 수수료 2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래를 많이 해보셨다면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듯이 적은 수수료 금액마저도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 된다는 것을 잘 아실 텐데요. Referral 적용하여 가입하셔서 수수료 거래 비용을 최소화시키며 투자 금액을 늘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당 영상의 더보기를 누르면 referral 코드가 적용된 회원가입 페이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좌측 상단에 아이디 18499가 있다면 referral 코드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두 가지의 방법으로 referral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미 가입을 해서 referral 혜택을 받지 못한 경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바이비트 고객센터 이메일에 다음과 같은 양식으로 보내시면 되는데요. 이메일과 모든 양식들은 복사하기 편하게 고정 댓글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메일 주소 또는 전화번호는 가입한 이메일 주소 혹은 가입한 전화번호를 입력해주시고 UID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UID 확인하는 방법은 바이비트에 로그인하신 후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본인의 이메일 아래 UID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UID 옆에 있는 복사 아이콘을 눌러주셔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바이비트 referral 코드에 18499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할인율이 적은 referral 코드로 가입했거나 기존의 referral 코드를 변경하고 싶을 때 다음과 같이 따라해주시면 됩니다. 바이비트 로그인한 후 기존 홈페이지에서 맨 밑으로 화면을 내려줍니다. Support 항목에 있는 Help Center를 눌러주시면 해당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다음으로 Submit Case를 눌러주세요. 현재 화면에서 Select an option을 클릭해 첫 번째 칸인 바이비트 Account Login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 세 번째 칸 Account Login을 누르고 My Inquiry is not listed above를 눌러주시면 아래에 입력하는 창이 생기는데요. UID 입력하는 칸에 UID를 작성해주시고 바로 밑에 칸에는 이메일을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칸에는 변경 사유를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영상과 같은 양식으로 제출하시면 되고 양식은 고정 댓글에 올려놓을 예정이니 참고해주세요. Referral 코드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으니 이어서 회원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바이비트 회원 가입으로 이동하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메일로 가입할 예정이라면 이메일을 눌러주시고 전화번호로 가입할 예정이라면 mobile number를 눌러주세요. 가입 후에 인증을 진행하기 때문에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가입하셔야 하며 휴대폰 번호의 경우 국가번호가 엉뚱하게 설정되어 있는 경우도 있으므로 82로 설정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시고 설정되어 있지 않다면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시는데 8자에서 30자 내로 설정해주셔야 하며 최소 한 글자의 대문자, 소문자, 숫자를 포함하셔야 비밀번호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패스워드 밑에 서비스 약관 및 개인정보 보호 정책에 동의를 구하는 항목이 있으니 체크하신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퍼즐이 나오는데 퍼즐을 풀어주세요. 퍼즐을 풀어주시면 이메일 인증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인증번호를 입력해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만약 기다렸는데도 인증 메일 혹은 인증 문자가 안 온다면 스팸 메일함과 차단 메시지를 확인해 주시고 그래도 없다면 오른쪽 아래에 시간이 흘러가는 것이 보일 텐데요. 옆에 있는 Resend를 눌러주시면 인증번호가 다시 발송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신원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원인증의 경우 travel rule이 시행되면서 KYC 인증이 필수가 되었는데요. 바이비트는 KYC 인증을 진행하지 않아도 100만원 이내에 입출금이 가능하지만 100만원 이상 입출금하려면 KYC 인증을 진행해주셔야 합니다. 바이비트 회원 가입 완료하신 후 로그인하셔서 바이비트 기본 홈페이지로 넘어와주세요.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주시고 첫 번째 칸에 있는 Account를 눌러주세요. 네 번째 칸에 보면 Identity Verification 오른쪽 맨 끝에 Verify Now를 눌러주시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레벨 1단계만 진행해도 입출금이 가능하니 1단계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erify Now를 누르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웹캠이 있을 경우 왼쪽을 눌러주시면 되고 없는 경우 바이비트 어플로 진행해야 합니다. 먼저 웹캠이 있을 경우 PC로 신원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데스크탑을 선택해주시고 Country of Origin Issue 밑에 칸에 코리아라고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엔 신원인증할 신분증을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체류허가증 순서대로 되어 있으며 체류허가증의 경우 한국에 거주 중인 외국인이 사용하는 항목이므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3개 중 하나를 골라 신원인증을 진행해주세요. 예시로 주민등록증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D카드를 선택해주신 다음에 Next를 누르시면 신분증 업로드 조건이 나오는데요. 주민등록증의 사본이나 스캔본, 본인의 얼굴 사진은 허용되지 않으며 주민등록증 사진이 잘리거나 흐리게 나오고 빛반사가 심할 경우 인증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주시고 주민등록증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다음으로 진행해주시면 주소창 상단에 카메라 권한 요청이 뜨는데요. 카메라 권한 허락을 누르신 후 인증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을 눌러 진행하면 웹캠 카메라 화면에 맞춰 얼굴을 넣어주시고 천천히 원을 그리며 고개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실시간 얼굴 인증이 완료되며 심사가 통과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웹캠이 없는 분들을 위해 모바일을 통해 신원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핸드폰에 바이비트 어플을 깔아주시고 로그인 하신 다음 왼쪽 상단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영상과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 Identity Verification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PC와 똑같이 레벨 1단계가 뜨는데요. Verify Now를 눌러주시고 Country Region of Issue 밑칸에 코리아를 검색해서 대한민국을 선택해주신 다음 인증을 진행할 신분증을 골라주세요. 모바일의 경우도 똑같이 신분증의 사진이 잘리거나 흐릴 경우 그리고 빛반사가 심할 경우 인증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음을 눌러 창이 하나 뜨면 실시간 얼굴 인증까지 완료하시면 KYC 인증은 완료됩니다. 마지막으로 OTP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핸드폰에 구글 OTP 앱을 깔아주세요. 그 다음엔 앞과 똑같이 Account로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Advanced Protection에서 첫 번째 칸에 있는 Google Two Factor Authentication 맨 오른쪽에 있는 세팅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이메일 인증을 진행해달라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Send Verification Code를 누르면 메일로 인증번호가 오니 입력해주세요. 인증을 완료하면 QR코드와 OTP 코드가 뜨게 되는데요. QR코드 혹은 OTP 코드로 구글 OTP 앱에 연동해주시면 됩니다. 구글 OTP 앱 연동하는 방법은 구글 OTP를 켜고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 QR코드 스캔을 누른 후 바이비트 화면에 떠있는 QR코드를 스캔해주세요.
혹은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설정키 입력을 누르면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계정 이름은 편한 대로 설정해 주시되 다른 계정과 헷갈릴 수 있으니 정확히 표기해 주시고 내 키 칸에 QR코드 바로 밑에 있는 OTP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구글 OTP 앱에 OTP 등록이 완료됩니다. OTP 등록 완료 후 바이비트 화면 밑에 보시면 OTP 코드를 입력하는 칸이 있는데 구글 OTP에 나와 있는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 Confirm을 눌러주시면 바이비트 OTP 설정이 완료됩니다. OTP 설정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로그아웃이 되며 다시 로그인해서 프로필 아이콘을 누른 후 Account를 눌러주세요. 밑으로 내려서 Advanced Protection 부분에 구글 Two Factor를 보면 초록색 체크 표시와 함께 세팅이라고 OTP 설정 완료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